여러분, 이탈리아 밀라노에 가면 꼭 봐야 할 그림이 있다라고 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산타 마리아 델레 그라치 성당 식당의 벽면에 그린 최후의 만찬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은 바로 약 오백이십 년, 오백삼십 년 그 전에 그려진 그림이라 네, 많이 훼손이 되었었죠. 그런데 이 그림을 좀 이렇게 복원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 모르는 분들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긴 테이블에 앉아 마지막 식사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그림이 왜 수백 년 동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잘 짜여진 구도와 아름다운 색깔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 그림은, 이 그림이 바로 위대한 이유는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인 그 사건의 긴장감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식사 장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조금 전에 폭탄 선언을 하신 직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고 하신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각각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칼을 쥔 채 요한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고, 안드레는 두 손을 들며 나는 아닙니다라는 이러한 표정입니다. 또 도마는 손가락을 치켜들고 있으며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어둡고 긴장된 표현으로 돈주머니를 들고 뒤로 물러서는 한 사람, 바로 이 사람이 가롯 유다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은 단순히 마지막 식사를 그린 것은 아닙니다. 한 식탁 위에 사랑과 배신, 확신과 의심, 진실과 거짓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마치 우리 삶의 현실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그림을 보면서 종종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놓칩니다. 이 만찬의 이름, 바로 최후의 만찬이지요. 누구의 최후인가요? 예수님의 최후입니다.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분, 자신의 삶이 그 끝나는 것을 알고 계시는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그 전날 밤에 이 만찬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이 만찬을 준비하셨을까요? 오늘 우리는 최후의 만찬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주님의 식탁을 바라보며 그 식탁에 우리가 좀 더 다가가는 시간이 되길 말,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만찬은 우리에게 중요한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첫째는 최후의 만찬은 섬김을 위한 잔치입니다. 우리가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면 다른 복음서에도 나와 있는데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떡과 잔을 나누는 장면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최후의 만찬 이전에 세족식이 나옵니다.
요한은 세족식을 바로 최후의 만찬 앞에 배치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표현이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아멘. 여러분, 예수님 당시 바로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발을 씻기는 일은 가장 천한 노예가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인의 발을 씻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주인을 찾아온 손님의 발을 씻기는 일, 그것을 노예가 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누가 누구의 발을 씻기고 있습니까? 주, 로드, 주인이시죠. 바로 선생이라고도 하죠. 주요 선생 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찬의 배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모두 함께 입성했습니다. 분위기가 최고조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바로 로마를 뒤엎고 바로 왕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관심은 온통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쏠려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내가 더 큰 자다, 내가 예수님께 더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말할 것이다, 내가 당연히 지금까지 사역해온 것을 보면 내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해야 된다라고 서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만찬 중에도 내가 더 높다, 아니다, 내가 더 높다, 나는 예수님의 오른편에 앉아야겠다, 나는 예수님의 왼편에라도 앉아야겠다라고 서로 다 그들의 마음은 이렇게 욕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사이 제자들이 놓치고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허드렛 일, 바로 손님들의 발을 씻는 일이었습니다. 모두가 그 일은 신경도 쓰지 않았어요. 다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저건 내가 할 거 아니야. 저건 노예나 하는 일이지. 바로 그때 그 식탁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으로 허리를 동이시고 바로 무릎을 꿇으십니다. 이것은 바로 종의 행위입니다. 바로 노예가 하는 행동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거룩한 손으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하나씩 하나씩 씻기기 시작하십니다. 그 당시에는 여러분 그 흙투성이인 그 길을 샌들 이렇게 신고 다녔기 때문에 발에는 온통 흙먼지가 묻어 있었습니다. 땅과 먼지로 뒤엉킨 발, 냄새나는 발, 그리고 자신을 배신하고 도망가 버릴 그 발 하나씩 붙들면서 예수님은 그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기겁하여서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어찌하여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절대 안 됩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에 네일 임용팀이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경로당에 가면서 어른들의 이 손톱과 발톱을 손질해드리고 또 케어해드립니다. 그리고 머리카락도 이렇게 저희가 커트를 해드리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가면 어른들이 참 좋아하세요. 이게 어른들을 저희가 이렇게 머리도 만지고 손도 만지고 대화도 하면서 이분들의 마음도 만지는 시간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요. 여러분, 이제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이제 집사님들이 거기 어르신들 발, 발톱을 손질해드린다, 발톱을 이제 케어해드린다고 하면 어르신들이 막 안 하려고 하세요. 아, 내 어떻게 내 발 하려고 하냐, 아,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나이 드신 어른들은 발톱 깎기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참 힘들어가지고 잘 못 깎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발톱이 예쁘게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발톱이 이렇게 뭐죠? 이렇게 틀어지고 이렇게 그런 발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발을 감추려고 하세요. 우리 집사님이 저에게도 특별히 교역자라고 목사님, 목사님도 손발톱 해드릴게요 얘기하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 저를 힘들게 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지병이 있어요. 군생활하면서 무좀이 생겼는데, 하, 네, 이 지병이 있어가지고 제 집사님 안 됩니다. 집사님 제 저를 붙들지 마십시오. 놓아달라라고 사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한 것 당연한 거 아닙니까? 주여, 주께서 왜 내 발을 씻기려고 하십니까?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선생이신 분이, 주인이신 분이 바로 제 발을 씻기려 합니까? 여러분, 이 일반적인 세상의 상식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문화권에서도 그것은 맞지 않는 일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말한 것 정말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아니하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무슨 뜻입니까? 내가 바로 너를 이렇게 섬기는 것, 너가 이 섬김을 받지 않으면 너와 나는 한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의 나라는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나라이다. 그러니 너희가 나의 이 섬김의 방식, 이 낮아짐의 방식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너희는 내 나라에 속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이 만찬의 첫 번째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대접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바로 섬기기 위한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시기 전에 먼저 이 섬김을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분의 능력을 구합니다. 그렇죠? 그분의 축복을 구합니다. 그분이 주시는 자리를 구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리가 아니라 바로 이 수건, 이 수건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로 이 수건을 가지고 너희 허리를 묶고 다른 사람을 섬기라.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이웃을 섬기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발을 씻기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바로 내 겉옷을 벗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체면, 내 자존심, 내가 누군데 하는 그러한 겉옷을 우리가 벗어 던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섬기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벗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노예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섬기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보여줍니다. 최후의 만찬에 초대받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주님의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섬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라. 여러분, 바로 예수님의 만찬, 예수님의 이 만찬은 섬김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후의 만찬은 바로 두 번째로 새로운 약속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다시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러분, 아까 그 우리가 그림 보았죠. 다빈치의 그림 보았는데요. 예수님께서 세족식을 마치신 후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최후의 만찬, 요 그림이 나오는 이 장면 이제 시작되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만찬은 유월절 만찬입니다. 유월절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해방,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의 문설주, 네, 집의 문에 있는 그 인방에 바르고 고기를 급히 구워서 먹고 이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게 되죠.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을 심판하려고 할 때 그 집에 양의 피가 발라져 있으면 그 집들은 바로 심판하지 않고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 Passover라고 하죠. 그래서 유월절이 생긴 것이죠. 바로 유월절, 그 하나님의 구원의 밤을 기억하는 바로 잔치, 그게 바로 유월절 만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천 년 동안 유월절 만찬에서 떡을 떼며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먹던 고난의 떡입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떡을 떼면서 전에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내 몸이다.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떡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위한 생명의 떡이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유월절 만찬에서 포도주 잔을 나누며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잔을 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언약이라는 말은 약속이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때 짐승의 피를 뿌리며 율법을 지키겠다라고 약속했죠. 하지만 백성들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더 이상 돌판이 아닌 마음판에 새기는 언약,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영원한 속죄를 이루는 언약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잔을 들고 그 새 언약의 피, 바로 그 피로, 바로 내 피로 그것이 세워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놀라운 바로 선포일까요? 옛 언약은 우리의 행위에 달려 있었습니다. 너희가 율법을 지키면 복을 받고 너희가 지키지 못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말씀했는데요. 그러나 우리는 그 율법을 지킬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새 언약은 다릅니다. 이 새 언약은 우리의 행위나 자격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근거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너희의 죄의 사함을 얻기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우리의 죄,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실패를 덮는 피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덮기 때문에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최후의 만찬 식탁에 앉아있는 사람들, 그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들이 완벽한 사람입니까? 아니죠. 바로 그 식탁이 끝난 후 몇 시간 후에 예수님을 은화 서른에 팔아버릴 가룟 유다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유다의 발도 씻기셨고 유다에게 떡도 주셨습니다. 그 자리에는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자신만만해하던 그런 사람도 있었지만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하게 됩니다. 또 그 자리에는 십자가 순간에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가 버릴 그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배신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잔을 내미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너희 죄를 덮는 새 언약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고 은혜이지요. 최후의 만찬은 자격 있는 사람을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이 만찬은 자신이 죄인임을 아는 자들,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약속을 지킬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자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필요한 자들, 바로 그 죄인들을 초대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너무 부족해서, 나는, 나는 너무 많은 실수를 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주님은 바로 당신을 위해서 이 만찬을 차리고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행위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그 행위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 흘리신 그분의 피를 의지하여 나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시는 주님의 만찬은 새로운 약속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최후의 만찬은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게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요? 이 만찬, 바로 이것이 끝이 아니다. 지금은 내가 고난의 잔을 마셔야 하지만 나중에는 내가 반드시 돌아온다. 그리고 그날 내 아버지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 나는 너희와 함께 다시 이 잔을 들 것이다. 바로 기쁨의 잔, 승리의 잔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최후의 만찬은 마지막 만찬이지만 동시에 완성될 만찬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그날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다라고 말씀하지요. 지금 우리가 나누는 성찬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잔치할 그날을 미리 맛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떡과 잔을 나누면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떡과 잔을 나누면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새 언약으로 우리를 붙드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이 떡과 잔을 나누면서 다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영원한 잔치를 베푸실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만찬 우리에게 소망을 주지요. 우리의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힘들어도, 이 세상이 아무리 불의해도, 어두워 보여도 이것이 끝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얼굴을 맞대고 나눌 영원한 기쁨의 식탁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소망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하면서 삶 가운데 정말 무게, 엄청난 무게에 짓눌려 절망하는 성도님을 뵐 때도 있습니다. 사업이 무너지고 건강이 깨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정말 이제 마지막까지 다다랐다라고 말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과 함께 예수님의 성찬의 식탁에 앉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잔을 나누면서 말하고 싶습니다. 성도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이 고난의 잔, 그날에는 기쁨이 기쁨의 잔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잔을 마시며 다시 일어나십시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만찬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에게 기대하게 하는 소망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최후의 만찬, 이 사진을 우리가 이 그림을 보았는데요. 여러분, 이 많은 제자들, 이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제자와 같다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네, 여러분 열두 명의 예수님의 제자 중에 나는 어떤 제자 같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을 넘어서 성경은 최후의 만찬은 우리에게 바로 우리를 초대하는 초대장을 줍니다. 주님은 우리의 어떤 죄와 배신에도 불구하고 너를 위해서 내 살을 찢고 내 피를 흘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새 언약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주님은 이 땅의 끝이 아니고 반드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그 잔치를 바라보는 소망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른 이들의 발을 씻기는 섬김의 자리, 그 자리로 우리를 다시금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는, 네, 설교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버리고 도망갈 제자들, 당신을 부인할 그 제자들, 심지어 예수님 그 당신을 팔아버릴 그 배신자들 앞에 두고 이 만찬을 베푸셨습니다. 겉옷을 벗고 그들의 발을 씻기셨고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잔을 그들에게 따라 주셨죠. 예수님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사랑이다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그 제자들보다 나을 것 없는 존재들이지요. 우리도 얼마나 많이 주님을 배신하고 부인하고 도망갑니까? 때때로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팔기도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오늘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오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그리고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만찬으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만 누리고 끝내면 되겠습니까? 이 만찬은 우리끼리 즐기는 닫힌 식탁, 닫힌 식탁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식탁에서 우리에게 섬김을 가르치셨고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이 섬김으로 세상을 섬기고 우리가 받는 이 새 언약의 복음으로 세상에 전하라는 것입니다. 다빈치의 그림에서 열두 제자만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베푸시는 그 식탁에는 아직 빈자리가 너무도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옆에 자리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앞쪽도 한번 보셔요. 여러분, 아직 차지 않은 자리가 있죠? 네, 여기 카메라 여기 잡아주세요. 네, 아직 차지 않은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우리에게 너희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너희가 가서 이 빈자리, 이 식탁에 초대받다 나오지 못하는 이들, 그들을 초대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아직 자신이 이 만찬에 초대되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죄인이라서, 내가 자격이 없어서, 내 삶이 너무나 무너진 것 같아서.
그리고 나는 지금 즐길 것들이 너무 많아. 아직 교회 가기에는 일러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여러분이 다가가는 것이 전도이지요. 전도는 그들을 가서 끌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우리가 먼저 이 식탁에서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를 가지고 그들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발을 씻기셨듯이 우리도 겸손히 그들의 발을 씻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해야겠죠. 당신을 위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너를 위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 너를 위해 찢기신 살과 흘리신 보혈이 있어. 바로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의 식탁으로 이러한 분들을 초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칠 겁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받은 이 초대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초대받지 못한 이웃들에게 주님의 초대를 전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주님의 그 은혜로운 식탁에 우리 교회를 넘어 또 가정과 직장, 이 세상 끝까지 바로 이 주님의 식탁이 그곳까지 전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